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죠?
아니, 저는 너무 바빴습니다.
시간이.
네, 너무 바쁘고.
아, 네. 사실은 저는 너무 많이 아팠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오늘 선생님 제가 신청곡을 하나 받아가지고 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픈 몸을 이끌고 서울로 왔습니다.
네.
자, 이거는 군부대에서 <laughs> 신청곡이 들어온 거라.
그러니까요. 제가 포인트를 잘 못 잡아가지고. 네.
<laughs> 연습을 좀 전에 리허설을 했어요.
<laughs> 네.
저희 리허설 없는데.
그러니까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입 안이 많이 헐어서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고요.
네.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군부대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떤 곡인지. 아멘!
네.
<laughs> 너무 신났어요.
그러니까 좀 박력 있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러면 또 열광하죠. 혹시 군부대 예배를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 저는 못 봐가지고요.
예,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희가 뭐 가든지 <laughs> 찍든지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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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박수 치면서 같이 이제 하신다고 들어가지고, 예, 좀 이제 하고 이제,
아, 그럼요. 아주 그동안의 스트레스를 주일날 예배 시간에 다 푸는 장병들이 많잖아요.
예. 예.
네네.
자, 그래서 일단은 코드를 빠르게 짚어볼게요.
자,
F 코드 나오고요. A 7 코드, 라, 레, 미, 솔, 그쵸.
이제 이 정도는, 네, 다 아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B 플랫, C 7, 그 D 마이너, G 7. 여기 모르는 거는 이제 거의 저희가 다 강의했던 거에서 나온 거라서 아마 모르는 코드는 일단 기본 코드여가지고 없고, 일단 기본으로 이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이제 이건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신이 안 나니까 요청을 하신 거겠죠?
아, 그럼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일단은 숨겨진 이제 박자를 찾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신나는 곡에 있어서는 내가 피아노만 친다고 다가 아니라 드럼하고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아마 군부대 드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겠죠. 있지 않을까요?
네,
근데 이제 피아노만이라도 신나게 듣고 싶으셔서
네, 드럼이 있으면은 이제 드럼 박자랑 같이 가면 되는데, 드럼이 있거나 없거나 만약에 드럼이 있으면 드럼 박에 맞춰가지고 이 박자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신청곡을 하시지 않았을까?
드럼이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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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주님. 아, 그 부분이 아니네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만약에 드럼이 정박자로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가면은 나도 정박자로 가지고요.
어, 음,
만약에 드럼이 없다고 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신나는 게 부점으로 하시는 거예요.
조금 어렵긴 한데, 그쵸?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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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람들이 노래를 부를 때 신나는 노래는 살짝 부점처럼 부르시거든요.
음. 아.
따다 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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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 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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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라란 따라란 딴딴 따라란 딴따라 딴따라 할렐루야
저 정박으로 칠 때보다 부점으로 칠 때 훨씬 더 신나죠.
라리라리라리라리라 아멘. 아, 너무 신나요.
네, 그리고 이제 완전 제3의 박자를 이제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파트니까 그것만 기억하셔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친 것처럼 네 개. 요거는 이제 제가 완전히 다른 리듬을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약간 이제 신나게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오, <laughs> 짱이에요. 어,
근데 리듬은 본인이 좋아하시는 리듬으로 넣으시면 돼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거 넣을 때 이제 특징이 1, 2, 3, 4 하고 4분의 4박자니까 1, 2, 3, 4가 계속 진행하잖아요. 이 진행 안에서 넣을 수 있는 리듬으로 넣으셔야 돼요.
음, 음. 다, <laughs>
네, 콩, 콩, 짝짝, 짝짝 해 넣어준 따라, 콩, 짝짝, 짝짝, 콩, 짝짝, 콩, 짝짝, 콩, 짝짝, 콩, 짝짝, 콩, 짝짝, 콩, 짝짝. 네 개, 콩, 짝짝, 콩, 짝짝, 콩, 짝, 콩, 짝짝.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자기가 박자를 넣겠다고 하시면은 어떤 박자를 넣으셔도 되는데 그 1, 2, 3, 4 진행해서 이 박자가 밀리시면 안 돼요.
오, 음, 음.
네, 밀리시지만 않게 박자를 넣어주시면 그 박자를 제대로 못 카운트가 안 돼가지고 못 들어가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제 다 망가지는 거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차라리 부점으로 4분의 4박자는 부점 리듬이 되게 괜찮거든요.
아, 여기서 밀린다는 건 늘어진다라는 건가요? 아, <laughs> 안 하는 게 더 낫다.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많이 보시니까 부점으로 그럼 연습하시는 게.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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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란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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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라 따라란 따란 따라란 따란 따따라라란 따란 따따라란 따라라 내게 강 이런 식으로 이제 긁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할렐루야 내게 강 이렇게 해서 이제 짧게 이런 거 한 번씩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예.
오늘은 마음껏 긁어주시라는.
네, 이런 데서는 이렇게 하시면 되게 신나거든요.
<laughs> 너무 신나요. 근데 너무 이게 좋다.
예.
좀 전까지 저희가 나는 컨디션 안 좋고 또 이 친구는 너무 바빠서 텐션이 다운됐었거든요.
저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laughs> 지금 이제 퇴근 후에 찍는 거여가지고.
<laughs> 근데 지금 갑자기 막 텐션이 올라갔어요.
예, 그래서 아까는 이 기분이었어요.
네. 그래서 아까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 노래를 <laughs>
기도할 때 이렇게 치는 것처럼 네, 이제 했는데 그래서 군부대라고 하셔서 다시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돼요, 저희. <laughs> 다시 올라갔습니다. 네.
근데
그래서 제가 사연을 말씀드렸죠.
요런 식으로 일단 하시면 되고요. 또 어떤 걸 말씀드려야지 도움이 많이 되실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요 곡은 어차피 신청곡 들어온 거니까 그냥 신나게 이렇게 해서 잠깐 짧게 올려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네, 일단은 이제 신나게 치는 거라면 포인트가 일단 쿵짝에서 시작한다.
네.
신나는 반주는 쿵짝 해주고.
근데 그거 아세요?
예, 뭐야?
이게 군부대에서 신청이 들어왔잖아요.
예.
저희 시청을 군부대에서도 하고 있다라는 거.
예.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초코파이를 보내드리든지.
네.
<laughs> 하여튼 네.
저희 1000명 되면은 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예, 1000명.
네. 1000명 되면은.
군부대 한번 가야 돼요.
그쵸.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신나게. 네.
자, 요거는 신나게 그냥 뭐 다른 거는 본인들이 이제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신나게.
네. 네. 어쨌든 군부대에서는 약간 신난 반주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많이 썼던 게 이제 쿵짝 반주를 변형하는 이제 요런 식의 반주를 많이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리듬이 4분의 4박자는 지금처럼 뭐 부점 리듬으로 가거나 아니면 4분의 4박자의 다른 그 드럼 리듬 중에 좀 신나는 리듬이 있거든요.
그 신나는 리듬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쿵 짝짝 쿵쿵쿵 쿵 짝짝 쿵쿵쿵 이거를 피아노로 같이 가는 거예요.
<laughs> 조금 어려워요.
좀 연습을 하시면은 쿵 짝짝 쿵쿵쿵쿵 쿵 짝짝 쿵쿵쿵쿵 쿵 짝짝 쿵쿵쿵쿵 쿵 짝짝 쿵 짝짝.
오,
그쵸. 이런 식으로 리듬을 자기가 좋아하는 리듬을 입히시면 돼요.
오. <laughs>
마치 약간 드럼이랑 같이 치는 느낌이 나죠.
오늘 너무 따봉이에요.
드럼에 그러니까 약간 소리가 나는 드럼 같은 느낌으로 피아노를 해주시면은 됩니다.
됩니다.
예, 그 리듬이 보통 4분의 4박자 뭐 리듬이 거의 뭐 몇 개 없잖아요.
네. 네.
그 리듬에서 해주시면 되는데 아직 처음에 리듬이 많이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지금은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리듬을 치면서 저는 이제 높은 음을 다 따라갔잖아요. 그거가 처음에 좀 많이 어려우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부점으로 따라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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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부점을 칠 때 이제 맞아, 이거 제가 팁을 드려야죠.
네.
왼손으로는 부점의 처음 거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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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짝 콩짝 콩짝.
주셔야죠. <laughs>
왜 오른손으로 짧은 부점의 리듬을 치는 거예요. 부점 요렇게. 그러니까 나머지 만약에 리듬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큰 북은 왼손으로 다 처리를 하시고요.
음.
작은 북 라인은 오른손으로 처리를 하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조금 이제 머리로는 좀 이해가 되시죠?
네, 네.
요런 걸 몇 개 해드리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예, 지금 군부대에서 많이 보신다고 하시니까 당분간.
그냥 신나게 여러 번 쳐주셔도 좋고요.
네네. 그러니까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박수 치면서 부르는 노래는 찬송곡은 이런 식으로 반주해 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다른 뉘앙스로, 네. 네.
예.
아, 오늘은 이렇게 짧게.
네, 다 이해가 되셨겠죠? 네, 왼손으로는 긴 박자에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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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쉬워 보여도 할렐루야 내게 가 이런 식으로 긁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할렐루야 내게 가 이렇게 해서 박자를 하나 빼시고 이제 긁어주시면 됩니다.
음.
또 이렇게 이런 데서 한 번씩 해줘야 또 신나요. 이게 없으면 되게 아쉬워요.
그냥 초보자들이 <clears throat> 죄송해요.
<laughs> 네.
초보자들이 따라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신나게 그냥 연주한다는 마음으로 이번 곡은 들으시면서 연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건 약간 중급자. 예. 예. 네, 네. 그쵸. 요거는 이제 약간 조금 어느 정도 보시고 이제 쿵짝 반주랑 아이가 아르페지오 반주랑 대충은 되시는데 아, 내가 뭔가 더 하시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겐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반주를 넣을 때 쿵짝쿵짝 하고 이제 그러니까 오른손도 그 코드를 당연히 다 넣으셔야 돼요.
그쵸. 네.
네, 여기서는 지금 이제 전제가 되는 게 오른손도 북이니까. 그리고 당연히 그 페달도 쿵짝쿵짝이니까 쿵짝에서는 좀 떼주셔야 돼요. 제가 발이 안 보이는데 따라 쿵짝 쿵짝 이렇게 하면 재미없죠. 그러니까 계속 떼주는 겁니다. 따라 쿵짝 떼고 이렇게 발을 좀 열심히 쓰셔야 돼요.
아, 온몸으로 연주를 해야 되는.
이렇게 신나는 거에서는 그 짧은 박에서 페달을 바로바로 떼가지고 이게 약간 끊어지는 느낌하고 쿵하고 그 뭐지?
<laughs> 맞아요.
그 큰 북 느낌하고 그때 페달을 같이 밟아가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의 약간 그 리듬을 잘 만들어 주시면은 아주 신나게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오늘은 여기 특강이니까 짧게 여기까지만 네,
네, 짧게. <laughs> 그렇게 짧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짧게.
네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곡은 추후에 또
네, 또 인사 이제 드리고.
네, 하겠습니다. 안녕.